민준이 뭐해? 앉아갖고.
아이, 고마워.
수호야, 엄마도 주라.
똥 싼다.
<gasps> 엄마도 줘. 아, 엄마 입에 넣어주세요. 아, 쏙 고마워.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다 먹었네.
이제 다 먹었네.
엄마, 아빠도 다 먹었고, 조유 다
너,
민준이가 응가했어?
먹었고.
다 먹었어. 아빠 물티슈 주세요.
민준이 응가했나?
수호 손,
어제 안 해서?
모르겠어.
수호 손 닦아줘야 돼요, 아빠. 수호야, 여기 카페 어때?
민준이 응가했다.
<gasps> 우와, 민준이가 여기서 응가를 했구나.
민준이 응가, 응가 치우고 와. 가자.
야, 민준이가 아주 좋은 view를 보면서 응가를 했네.
엄마랑 같이 갈까? 응, 가자. 민준이 응가 치우고 올게.
민준이 응가해서 치우고 온대, 수호야.
민준이 응가 치우고 올게. 갔다 올게.
안녕.
안녕, 안녕. 또 조금만 기다려.
수호, 쉿. 다른, 다른 사람도 있는데 조용히 해야지. 민준이 응가했대.
민준이
수호야, 이리 와. 수호 이리 오세요. 이모한테 오세요. 탕 그랬어? 응. 할머니 이거 여기 꼽아주세요. 이렇게 해봐. 도와주세요. 거기 꼽아줄까요? 할머니가 도와줄까요? 어, 할머니 해줄게. 쏙 민준이가 원한 게 이거야?
수호야, 민준이랑 사이좋게 서봐.
응. 또 빼고. 또 민준이 이렇게 눕고 싶은데.
수호 동생 어딨어?
아이고, 아이고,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아파. 깜짝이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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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벌레. 이렇게 할머니는 만질 수 있고 이모 만질 수 있는데? 벌레 만질 수 있는 사람?
수호 만질 수 있나? 민준이 만질 수 있어?
우와, 수호는 만질 수 있다는데, 우와, 우와, 한번 만져봤다. 어떤 느낌이야?
우와.
벌레, 여기. 어, 야, 얘 죽지 않았어. 여기, 어, 응, 여기 움직이잖아.
안 죽었어? 아, 밖으로 쑥 빼줄 거야? 살아있대, 수호야. 이야, 멋있게 생겼네, 벌레가.
여봐, 얘 살았잖아요. 어, 얘 움직여, 얘를. 얘 움직여요.
야, 신기하다.
우와, 우와, 우와.
색깔이 되게 예쁘다. <gasps> 우와, 우리 수호 멋지다. 벌레 잡았다.
수호는 용감한데?
이거 벌레 아니 곤충, 곤충이랑 벌레랑 뭐가 다르나?
그러니까.
수호 용감한데?
와, 진짜 멋있게 생겼다, 얘.
어, 색깔이 진짜 멋있다.
장난감 같아.
민준이도 만져볼래? 민준이 만져봐.
민준이야, 아무렇지도 않지.
오, 뭐야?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잘해. 아이고, 잘해.
아구 잘해.
<laughs>
민지 세게 세게 박수 쳐봐.
살아있어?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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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모르겠어. 지금 움직이는 느낌은 안 들거든, 나는.
어, 할머니는 세게 세게.
수호야, 수호야, 그 밴드 떼지 마. 누나가 붙여줬잖아. 왜 떼?
얘 어디?
움직여?
모르겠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래, 살아있어 아직.
움직인다. 여기 입 옆에 여기 움직인다.
응, 살아있어.
그럼 어떻게 얘가 살 수 있을까?
야, 색깔이 진짜
오,
어, 이모부
멋있는데?
진짜 멋있다.
찾아.
수호야, 이거 정말 멋지다. 민준아, 멋지지?
아기 상어 밴드잖아.
멋지지?
아기 상어 밴드?
멋지다. 그럼 우리 엄마한테 배달 가자.
기겁을 하지, 기겁을 하지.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하지 말래.
진짜, 진짜.
뭐해? 그냥 보라는 거야. <laughs> 진짜.
그런 사람들이 있어.
수호야, 누나는 무섭대. 누나는 무섭대.
민준이 먹어봐.
민준아, 민준아.
민준아, 이거 봐. 얼른.
엄마는 무섭대. 민준이는 안 무서운데, 그치? 아이 잘했어, 아이 잘했어.
꼭 만져보고.
민준이 잡아.
잡아?
그렇지? 잘했어?
줘, 할머니 주고. 어, 여기다 놔. 여기다 놓으래.
수호야, 그거 왜 뗐어? 다시 붙여야지.
슝.
그거 민준이 한 입 안 줄 거야? 민준아, 형아 한 입 줘, 그래.
형아, 물 좀 줘. 가서 얘기하고 와. 수호 형아야. 민준이 물 한 번만 줘라.
어, 왜 뛰어다녀? 이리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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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큰 거 봐. 어이구.
무거워, 무거워.
모르겠는데?
민준이 뭐해? 어이, 삐삐삐 누를 거야? 어?
어?
닫았어.
안 돼, 민준아.
안 된대, 형아가, 민준아. 수호가 한 입 줄 거야, 민준이? 한 입 준대. 우와, 민준아 먹어봐. 오이? 아우, 잘 먹어. 감동이래. <laughs> 수호야, 민준이가 감동이래.
네, 안녕하세요. 네네, 별일 없으시죠? 네. 네네.
엄마 컵이.
네네네. 네. 네, 케이제이케이 육삼, 저기 육삼으로. 네네네. 네, 지금 보내실 거예요?
소야, 기대지 마. 소야.
수호야, 거기 기대면 아저씨가 안 돼, 이런데. 앞으로 나와. 사장님이 기대지 마세요, 그런데.
아니네.